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는 당신의 몸 안에 귀신이 집을 짓고 있는 게 보인다 라는 제목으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제목처럼 이러한 얘기를 하는 사람은 죄다 사기꾼일 확률이 높죠. 귀신이라는 얘기조차 들어보지 못하고 사는 세상인데 어떻게 사람 안에 귀신이 들어있는지 샅샅이 안다는 말입니까? 그러나 제가 하는 말은 뻥이 아니에요. 성경의 근거를 조목조목 들이대면서 그렇게 주장하고 지금까지 수백 명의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들이 일으킨 고질병을 고치는 사역을 하고 있는 것으로 증명하고 있어요. 그러나 당신이 귀신이라는 말 자체가 두렵기 때문에 제가 하는 이, 이 말에서 얼른 도망치고 싶을 것입니다. 뭐 저 역시 도망치고 싶은 사람들을 말릴 생각은 없어요. 그러나 그들이 도망치고 발버둥 치더라도 귀신들의 손아귀 안에서 벗어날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모르기에 뭐 그런 생각을 할 것입니다. 성경은 악한 영들을 세상의 왕, 세상의 임금, 그리고 세상의 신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이 바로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의 악한 영들을 상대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죠. 그러나 전쟁이 일어났다 하더라도 죄다 싸우는 사람만 있는 건 아닙니다. 군인들을 제외한 민간인들은 피난을 가기에 바쁘죠. 그러므로 민간인들은 자신들을 대신해서 싸워주는 군인들에게 자신의 삶과 재산과 운명을 맡기고 있는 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귀신들로부터 도망친다 하더라도 여러분의 영혼과 삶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을 대신해서 싸워주는 군인이 있습니까? 아니라면 당신은 도망치더라도 귀신의 손아귀에서 빠져나오지 못한 그런 불쌍한 존재일 뿐입니다. 아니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믿어서 죄사함을 받고 귀신들이 범접도 하지 못한다고요? 뭐 생각은 자유죠. 그러나 당신이 귀신의 정체를 알아채고 분별할 능력이 있으십니까? 아니라면 당신의 생각은 착각일 뿐이에요. 아니면 당신이 철석같이 믿고 있는 당신네 교회의 담임 목사가 그런 영적 능력이 있으십니까? 아니라면 그들, 그들의 말도 믿을 게 못되지 않, 않겠어요? 않겠죠. 결국 당신이 믿을, 믿을 수 있는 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저 역시 성경 말씀을 조목조목 들이대며 귀신의 정체를 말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당신이 저의 주장을 부정하고 싶다면 제가 말하는 성경의 근거에서 오류를 찾아내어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물론 어, 당신, 당신 우리네 교인들이 믿고 어, 싶어하는, 그래서 들이밀고 어, 근거로 제시하는 구절이 성경의 구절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죠. 그러나 서로 자신들의 주장이 맞는다고 우긴다면 딱히 가르마를 타줄 사람이 없을 것이에요. 그렇다면 성령의 증거와 변화, 능력과 열매를 통해 검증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쯤 되면 당신도 손을 들어야 할 것이에요. 왜냐하면 저는 그동안 수많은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며 고질병을 고치면서 영혼을 구원하고 제자를 양육하는 사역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나 당신네 교회 담임 목사가 그런 사역을 하지 않는다면 굳이 저에게 말해보았자 본전도 못, 못 건질 것입니다. 물론 저의 이 빈정거리는 말투가 여러분의 비위가 상할지도 몰라요. 그러나 제가 말하는 근거가 비성경적이라면 뭐 뒤도 돌아보지 말고 나가시면 되고, 성경적이며 성령의 증거나 능력, 열매가 있다면 진짜인지 날카롭게 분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제 주장이 맞는다면 여러분은 미혹의 영에 속아서 지옥으로 던져지는 운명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처음으로 돌아가 제가 여러분의 몸에 귀신들이 집을 짓고 있다는, 있는 게 보인다는 처음에 주제로 돌아가 봅시다. 귀신이 몸에 잠복한 사람들에게서 귀신을 드러내게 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를 하거나 축출 기도를 해보는 것이죠. 그러면 하급 귀신들과 중급 귀신들의 정체가 드러납니다. 하급 귀신들은 침이나 가래, 기침, 하품, 트림, 방귀, 설사, 배변 등의 생리적인 현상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중급 귀신들은 몸을 아프게 하여 공격을 하는데 가슴이 답답하고 심장 소리가 크게 들리고 두통, 어지럼증, 가려움증, 배가 찌를 듯이 아픈 고통이 기본이며 몸의 곳곳에 고통을 주어 기도를 방해하기 시작하죠. 또한 기존의 고질병이 악화되고 지병이 도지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이러한 증상은 귀신들의 잠복을 겉으로 알아낼 수 있는 중요한 단서예요. 그러나 이러한 증상은 생리적인 현상이므로 보통의 생리적인 현상과 보통 일반적인 생리적인 현상과 날카롭게 구분해서 분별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고급영인 미혹의 영이에요. 영적인 위력이 엄청난 고급영인 미혹의 영이 몸 안에 잠복해서 중급영과 하급영인 귀신들을 불러들여서 집을 짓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미혹의 영을 말끔하게 쫓아내지 않는다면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문제는 미혹의 영은 겉으로 드러내는 증상이 전혀 없다는 것이에요. 교회 주변에서 귀신을 쫓아낸다는 사람들도 괴성을 지르며 몸을 뻗대는 것으로 귀신이 나갔다고 주장하는데 겉으로 증상을 보이는 귀신들은 미혹의 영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런 증상만으로 귀신들이 죄다 나갔다고 하는 것은 잘못된 주장이죠. 문제는 미혹의 영이 몸 안에 집을 짓고 있는지 알아채는 것입니다. 미혹의 영은 머리를 타고 앉아 자신들의 생각을 넣어주어 교묘하게 속이는 공격을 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이들의 공격인지 아닌지 알려면 자신의 생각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니면 사람의 생각, 자신의 생각인지 분별하는, 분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은 죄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죄라고 판단하는 제목이 현행법을 위반하거나 자신이 인정하는 그러한 것들에 불과하죠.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생각이 죄라고 정의하고 있으며 특히 육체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은 전부 죄인 셈이죠. 그렇다면 죄를 밥 먹듯이 짓고 있으면서 회개할 생각도 하지 않고 죄와 싸우려고도 하지 않는 사람들이 바로 죄인이며 미혹의 영이 잠복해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며 죄인을 가까이 하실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이 떠난 영혼과 삶의 상태를 보면 죄를 부추기고 죄를 짓게 하는 미혹의 영이 있는 사람인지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역시 미혹의 영이 교묘하게 속일 수 있으므로 성경에서 말하는 성령이 들어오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증거나 능력이나 열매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죄인의 삶과 영혼의 상태를 한번 살펴봅시다. 영혼과 삶에 평안과 기쁨이 없거나 가족들과 이웃과 직장 사람들과 불화가, 불화와 갈등이 있거나 하는 일마다 실패뿐이며 열매가 없거나 자신과 가족 중에 고질병과 정신질환, 알코올 중독을 비롯한 각종 중독으로 고통받고 있거나 악성부채와 극심한 가난으로 어, 고통받고 있거나 염려, 걱정, 두려움, 불안, 의심, 회의, 좌절, 절망, 미움, 분노, 억울함, 불평, 짜증, 원망 등의 그러한 부정적인 생각이 자신의 머리를 떠나지 않고 있다면 필시 미혹의 영이 집을 짓고 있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성경에서 명시한 죄이거나 아니면 죄의 결과로 드러내는 영혼과 삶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일 분짜리 영접기도와 주일성수, 뭐 그간의 희생적인 신앙행위를 어, 들면서 성경, 성경 말씀을 물타기 하거나 과거에 받은 은혜나 기도응답 등을 근거로 위안을 삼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이러한 근거가 성령이 내주하는 증거라고 말한 적이 없어요. 이러한 주장은 신학자의 견해를 바탕으로 하는 우리네 교회의 관행이나 사람들이 만든 제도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자신 안에 성령이 내주하셔서 하나님의 나라, 이 천국이 이루어진 증거나 변화, 능력과 열매가 없다면 미혹의 영이 여러분 안에 집을 짓고 있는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미혹의 영을 쫓아내지 않는다면 여러분이 이 땅에서 고통스럽게 살다가 지옥의 불에 던져질 운명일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